우리나라에서 현대미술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 그 그림은, 그 작품은 서양풍의 그림이 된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 문제를 우리가 해결해야 된다는 거. 우리의 현대미술. 그렇잖아요. 우리가 양복 입었다고 서양 사람 아니거든요. 예. 사실은 양복도 우리 어떤 스타일로, 또 스타일이 아니고 이상한 말인데, <laughs> 이게 좀 개량했어. 그리고 개량 한복이라는 게 있잖아요. 그것처럼 우리의 현대미술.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보통 이야기하는 동양화니 수묵화니 하는 거기에서 우리 것을 찾으면서 또 오늘날 현대 우리를 표현해야 되는데, 이 잘못하면 전부 서양 흉내밖에 안 되는 거예요. 지금 우리가 서양 흉내 내는 생활이 참 많죠. 그 뭐 서양식으로 해야 선진국이다 이러고 하는데, 거기에 대한 반성이죠. 이게 이제 우리 선생님들이 일본에 가서 공부할 때 일본의 서양 미술을 받아들인 걸 그대로 배웠어요. 그걸 또 우리에게 그대로 넘겨줬어요. 우리 나이 때 그 교수님들이. 그럴 수밖에 없었어요. 그분들은. 왜냐하면 공부를 그렇게밖에 안 했으니까, 못했으니까. 일본 가는 사람도 몇 사람 없고 사실은. 그래서 우리는 그걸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우리 세대에 65년도 졸업, 61, 5, 3 이런 그 시대 때 우리 나이들이 거기에 대한 저항, 반성, 이래서는 안 된다는 걸. 그래가지고 굉장한 미술운동을 해서 지금 우리 친구들은 거의 저처럼 우리 현대미술을 찾아야 된다는 것, 그걸 실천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도 이제 이렇게 보면 이 과정인데, 제 지금까지 걸어온 작품의 과정입니다. 걸어온 그 걸음걸이라고 보면 되겠죠. 그래서 우리 그림에서 보면 동양화니 수묵화니 한 데서 보면 이 화면에 아주 추상성이 강합니다. 예, 반추상, 서양식으로 이야기하자면은 추상성이 강하지 서양 사람처럼 막 정밀 묘사, 사진 찍지 말라고요. 지금 또 이 시대에 와가지고 사진도 굉장히 회화적으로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적어도 우리의 미술은 벌써 옛날 조선시대 때부터 우리 것을 찾았어요. 찾아가지고 정선이라는 분들 뭐 몇 분 있습니다.
조선 말기인데 그 어떤 역사를 우리는 저는 이어받는다고 하는 거죠. 이어받아서 그런 그 정신을 이어받아서 현대적인 감각이 되도록. 예. 그때 똑같이 그리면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. 이걸 이제 실천하고 있는 중입니다, 지금. 예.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이게 어떤 데 보면 동양화 흉내 내내 뭐 이런 이야기 하는데 흉내 내는 나쁠 거 없습니다. 왜? 현대화 됐다면은 안 그렇습니까? 우리가 뭐 사람 얼굴 우리가 코를 요즘 막 세우는데 해봐야 또 한국 사람이. <laughs> 그 이제 이 문제가 아직도 해결이 안 돼 있습니다. 사실 우리나라 미술이 왜 그렇게 서양 것, 특히 미국 것을 그렇게 아직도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. 물론 반성하는 점 많이 있는데 그게 이제 학교 우리나라 미술 교육의 큰 문제입니다. 우리 시대 때 그렇게 한 것이 아직도 내려오는 교수들이 있어요. 그래서 참 교육과 화가와 분명히 분리되는 그런 시대가 아직도 안 되어 있어요. 그래서 교육자는 교육자고 미술 교육자고 화가는 화가다 이래 돼야 되는데 이 뭐 화가도 아니고 교육자도 아니고 그러니까 자기 그림을 이야기하는 거죠. <laughs> 나는 화가니까, 화가 교수니까 자기 그림을 이야기한다는 게 이게 반성되어 있지 않는 그림을 학생들에게 가르치는 경향이 아직도 남아 있어요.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이제 그룹 활동도 하고 많이 했는데 이제 저도 부산 와가지고 그 운동을 많이 하는데 잘 안 돼요. 안 되고. 왜냐면 이런 그림 그리니까 잘 안 팔린다. 왜 옛날 흉내 내느냐 하는 이런 이상한 사고방식 때문에. 그래서 저는 내 혼자라도 고집을 하고 그리고 있습니다. 네. <laughs>